안녕하세요. 영광 어깨동무입니다. 저기 차를 세워놓고, 자, 예, 뚝방길을 따라서 여기 하단부 이렇게 해서 저쪽 잡목 외 쪽으로 포인트를 두고 오늘 개척 산행 나왔습니다. 한번 좋은 개체 나오면 여러분과 함께 즐거움을 공유하면서 오늘도 좋은 개체 만나기를 소망하면서 산행 시작해 봅니다. 좋은 개체 나오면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 역시 개척 산행은 힘이 듭니다. 몇 개 골짜기를 넘고 산을 타봤는데 생강 쪽은 보이지 않고 좀 군락도 있긴 있는데 아직은 뭘 바랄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여하튼 좀 더 산행을 해보면서 희망이 있는 산지인지 아닌지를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 오늘 개척 산행은 꽝입니다. 꽝. 지금까지 둘러본 결과 밭자리하고 비교했을 때 오늘 개척 산행은 난 분포도가 10%도 안 됩니다. 10%도 안 되고 거의 안 보여요. 거의 안 보여서 요것은 기억해 뒀다가 난초도 아니고 난초가 안 보여요. 자체가 있긴 있는데 하단부 쪽에 좀 있고 산 위로 올라와서 여러 곳을 둘러봐도 없습니다. 이것은 다음에 피해야 될 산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꽝이지만 폐활량 크게 하고 또 신선한 공기 마시고 이렇게 영상 한번 힐링 산행으로 오늘은 마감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내려오는 길에 이렇게 또 보여주네요. 한두 개는 그냥 가지 말라고 보여주는데 아닙니다. 여튼 아니고, 여튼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